경북도와 K워터 8개 시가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철우 도지사가 도내 각 분야 사회단체 대표자들을 초청해 공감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국민권익위원회 이동신문고가 17일 영천공설시장을 찾았습니다. 영천시가 교육문화센터에서 영천시민행복아카데미 특강을 개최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. 경북도와 K워터, 영천, 경주, 포항 등 8개 시가 19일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날 협약은 올해 정부 추경에 2023년까지 5년간 총 사업비 3,300억 원이 투입되는 8개 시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이 신규로 확정됨에 따라 사업 준비 기간 단축 및 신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. 협약에 따라 경북도는 사업 진행을 총괄하고 국고 보조금 인센티브 확보 지원, K워터는 사업 수행 및 지방상수도 경영 개선을 위한 기술 검토 지원, 8개 시는 K워터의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 지원 및 신속 집행 등으로 수도사업 선순환 구조 구축 및 물복지 향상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 이철우 도지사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도민들이 안심하고 건강한 수돗물을 마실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국비 확보와 상수도 시설 개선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19일 도내 각 분야 사회단체 대표자들을 초청해 공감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철우 도지사 주재로 열린 이번 간담회는 도기획조정실장의 도정 소개 및 현안 설명, 새바람 행복 경북을 위한 정책 제안 자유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간담회에는 일자리, 경제, 문화관광, 사회복지, 여성 등 지역사회 전 분야 100여 개 단체의 대표자들이 참석해 도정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. 이 도지사는 지역 경제가 위축되고 지방 소멸의 위기가 대두되는 어려운 시기에 도민의 다양한 이야기를 듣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다며 오늘 나온 많은 의견들을 도정에 적극 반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국민권익위원회 이동신문고가 지난 17일 영천 공설시장에서 시민상담을 실시했습니다.
이동신문고 상담센터는 지역 주민들의 고충 민원과 생활 불편 및 현장 상담을 통해 시민들의 고민을 듣고 신속한 처리를 돕는다는 취지에서 마련됐으며 이날 이동신문고는 영천공설시장 입구 상담버스 내에서 상인들과 장을 보러 나온 시민들의 민원을 상담했습니다. 특히 시장 상인들은 영천에 준 대형마트가 많아 전통시장의 장사가 안 된다며 대형마트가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조치해 주길 바란다고 하소연했습니다. 또한 추석 같은 명절에는 인근 주차장과 시장 내 주차장의 주차료 면제 등 전통시장 운영의 불편 사항들을 건의했습니다. 영천시가 지난 18일 올해 네 번째로 영천 시민행복아카데미 특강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특강은 시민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며 행복한 인생과 자신을 사랑하는 삶에 대해 생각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등 공감과 소통의 장이 됐습니다. 이번 특강의 초청 강사인 방송인 정덕희 씨는 KBS 아침마당 특강 진품 명품, MBN 속풀이쇼 동치미 등 다수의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며 저서 그럼에도 행복하소서 등을 출간해 작가 및 시인으로 사회 다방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날 강연에서 정덕희 씨는 유쾌한 입담으로 자신의 일생을 풀어내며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시민들에게 전달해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의성군이 가을철 산림 내 불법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을 실시합니다. 의성군은 10월 31일까지 특별사법경찰관으로 구성된 단속반을 운영해 도토리, 밤 등 불법 채취, 버섯, 산약초 등 임산물 불법 채취, 소나무류 불법 굴 채취, 이동, 반출 행위 등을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. 또 산림 내 위법 행위 근절을 위한 임자 사랑의 캠페인을 실시해 국민들의 인식 제고와 참여를 유도할 계획입니다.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